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천국을 향한 뜨거운 소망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두 여인의 교육이라는 주제로 사도행전 7장 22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 말씀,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먼저 친모 요게벳의 신앙 교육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9절 10절 말씀 보세요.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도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어머니 요게벳은 자기 집에서 삯을 받아가며 모세에게 신앙교육을 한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였습니다. 자, 첫째로 요게벳은 모세를 양육하였죠. 젖을 먹이다는 헬라어 야나크 히필 사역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양육하다는 뜻이죠. 기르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상 1장 23절에 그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선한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한나가 사무엘을 양육하였다. 이것도 역시 히브리어 야나크의 히필 사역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게벳은 모세를 자기 집에 데려다가 양육을 시킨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 2장 9절 말씀 보니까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또 이 아이를 데려다가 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제 어느 정도 자랐을 때 하체프수트 애굽의 궁으로 데리고 간 거죠. 그래서 10절에 그 아기가 자라매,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의 아들이 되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게벳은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모세에게 너는 히브리인이라는 선민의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히브리 사람들을 자기 형제나 동포라고 표현한 것을 볼 때 모세는 자신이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 2장 11절 보면 자기 형제들, 또 자기 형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또 출애굽기 2장 13절에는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히브리인들끼리 두 사람이 싸울 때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302, 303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모세의 유모가 된 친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오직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라 신앙으로 양육하면서 그의 민족적 뿌리가 히브리인이라는 강한 선민의식을 심어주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게벳 안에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신앙이 이제 모세를 양육하면서 모세에게도 그대로 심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여인인 바로의 딸의 세상 교육이죠. 하체프수트는 모세를 이제 어느 정도 커서 자기에게 왔을 때 세상 학문으로 교육을 양육을 시켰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웠다. 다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애굽에 있는 학문을 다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바로의 딸 하체프수트는 모세를 자기 다음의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1절 보세요. 버리운 후에 바로의 딸이 가져다가 자기 아들로 기름에, 자, 이 기름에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나트레포라는 단어죠. 아나트레포. 그래서 이것은 특별히 중간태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하여 양육했다는 뜻이죠. 그것은 하체프수트가 자기 다음의 왕으로 모세를 생각하고 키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가만히 있으면 애굽의 바로 왕이 될 수도 있었는데 그러한 모든 영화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붙잡는 고난의 길을 택한 겁니다.
하트셉수트는 모세에게 왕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쳤죠. 사도행전 7장 22절 보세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웠다. 그래서 말과 행사가 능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웠다는 것은 왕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배웠다는 겁니다. 왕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배웠다는 거죠. 유대 고대사 2권 10장 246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행군을 계속 진행해서 에디오피아인들이 미처 대응하기도 전에 그들을 공격했다. 그들과 전쟁을 벌여서 그들을 물리치고 애굽인들과 싸워서 이겨야겠다는 그들의 희망을 빼앗아 버렸다. 이디오피아인들의 희망을 빼앗아 버렸다는 거죠. 계속해서 그들의 도시들을 전복시켰고 많은 에디오피아인들을 살해했다. 애굽 군대는 모세로 인해 찬란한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장군으로 위대한 전과를 올렸습니다. 충분히 하트셉수트 다음에 왕으로 등극할 만한 조건들을 갖추었던 것이죠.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은 잊어버렸던 만남 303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노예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왕자로서 동등한 대우를 받아 당시 애굽 사람의 최고 학문과 기술, 군사, 건축, 종교에 관한 교육을 받으면서 그 말과 행사가 능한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갖추어 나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친모 요게벳을 통해서 신앙 교육을 받았고, 그 다음에 하트셉수트라는 어머니를 통해서는 세상 교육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키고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민족의 지도자로 쓰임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요게벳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신앙을 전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요게벳이 힘들고 어려운 난관 속에서도 끝까지 모세에게 신앙을 전수하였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의 아들, 딸, 손자, 손녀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준비를 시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저희들도 신앙으로 준비되고 양육을 받아 앞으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데 선봉에 서서 쓰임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애굽의 금은보화 애굽의 영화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고난의 길을 걸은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오직 말씀을 붙들고 고난의 길을 기꺼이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